자, 쿠쿠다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하, 자, 에피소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예전에 제가 조금 했었는데요. <laughs> 아, 인생게임이요. <laughs> 이거를 해달라고 하시는 분이 어저께 분명히 있긴 했어요. 있긴 해서. 쿠쿠다스님이 해달라고 그랬나? 아무튼 누가. 워킹데드 하면 참 재밌겠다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자, 오늘 워킹데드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뭐지? 저거는 판매를 했어요. 제가, 뭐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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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뭐냐? 다크소울 3는 그냥 판매를 했, 에 예, 이거 진짜 재밌다는 얘긴 들었어요. 자, 그 에피소드 2까지 구입을 다 했고요. 근데 제가 이게 컴퓨터가 안 좋다 보니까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컴퓨터가 안 좋다 보니까 좀 사용하기가 좀 힘들었죠. 자, 그래서 지금 거의, 거의 대부분 다 낮췄습니다. 왜 그런 말을 하는 거죠? 음. 보통 이쯤이면 내가 안 그랬어요라는 말이 나오거든. 자, 저한테 뭐라고 하실 겁니까? 뭔가 위로를 해주네요. 자, 처음에는 믿는 것처럼. 자, <목소리> 음. 이게 처음에 나왔을 땐 굉장히 좀 아니 근데 이게 사양이 낮아도. 방송을 하면 CPU를 굉장히 많이 잡아먹어요. 자. 룸미러로 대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뭔가 좀. 눈... 그렇죠. 음, 그럼 의견이 있으시겠군요. 자. 그러니까 저도 무리 없이 좀 됐으면 좋겠는데, 지금도 벌써 CPU 사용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웃음> <웃음> 자. 자. 주인공은, 자, 대학을, 대학에서, 예, 투도 2도, 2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 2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선택권이나 있겠습니까? 자. 굉장히 지금 화가 났죠? <laughs> 자, 그냥 이번 말주임표를 하겠습니다. 이게 좀, 아, 좀 가격한 표현이 있네요. <laughs> 자, 뭐뭐뭐, 뭐뭐뭐뭐뭐가 나왔죠, 지금. 굉장히 좀, 자, 위험한 단어가 나왔는데, 자. 그거는 그냥 넘겼습니다. 솔직히 그걸 그거를 고르고 싶었어요. 자, 쿠쿠타스님, 솔직하게 말하면 그걸 고르고 싶었는데, 자, 그냥 넘어갑시다. <laughs> 자, 그거 흐린 자. 근데 대부분의 범죄자가 누가 내가 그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라고 얘기를 할까요 대부분 다자 대부분 나는 죄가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하죠 진짜 범죄자라고 해도 그 일말의 가능성에 거는거죠 그리고 이제 자기를 속이는거죠 진범이었나요? 그니까 자기 가 자기는 안 했다고 체면을 거는 거죠. 자. 예, 지금 나오네요. 여기도 내용이 나오네요. 자. 스스로는 결백하다고 느낀다고. 진짜 그러는 거죠. 진짜 미치는 거죠. 운전하라고요. 아, 제기. 좀 강하게 얘기해 줬는데 이사람은 정신이 없네요, 지금. 자, 워킹 데드 로딩 중입니다. 자, 갑자기 좀비가 나오고요. 주인공은 지금 어쩔 줄을 모르죠. 뭔가 지금 좀 잔인한 소리가 나면서 <laughs> 자 란스 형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러게요. 주인공이 좀비가 되버렸습니다. 어우 젠장. 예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워킹데드, 잠깐 하고 있습니다. 아, 자. 아이고, 어. <laughs> 배풍선 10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젠장, 내네 다리. 자, 내네 다리가 아작이 났죠? 자, 큰일 났습니다. 자. 오른쪽 스틱으로, 아, 여기, 이제, 발로 차서 나갈 수 있나 봐요. 자, 한번 더. 한번 더. 아이고, 발림도참 약하시네. 자. 한번 더. 자, 나가 봅시다. 힘내요. 자, 힘내요, 아가씨, 아저씨. 자, 힘내요. 자, 간신히 밖으로 나왔죠. 이거, 한글 안에 참 잘해준 것 같아요. 저기 경찰, 이런 것까지 돼 있는 거 보면 되게 꼼꼼하게 잘했죠. 자, 일단은. 위아더워드 님, 오늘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오늘 요즘... 요주... 아, 예, 들어가십시오. 자, 오늘도 방송 열심히 하세요. 란스 형님도... 자, 여기 뭔가 총이 있고요. <laughs> 오늘도... 자, 초콜릿 10개, 위아더워드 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비어있는 것 같군. 자, 예, 그러니까는 이게 솔직히 쉽지 않을 텐데, 굉장히 잘했죠? 젠장아. 죽었나봐요. 자, 샷건 탄이 여기 있네요. 샷건 탄을 주읍시다. 아우, 다리가 진짜 저렇게 되면 굉장히 아프겠죠? 자. 빨리빨리. 빨리. <laughs> 자. 모든 게 슬로우 모션. 아니, 아까, 샷건 탄, 어? 샷건 탄 먹었잖아. 어, 더 있니? 자. 자, 일어나 봐요. 자, 아저씨. 일어나 봐요. 여기가 아닌가? 어머? 여기가 아닌가 봐요. 뭐지? 아니, 총, 이제 총 밖에, 자. 그니까, 저, 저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니, 뭐 어떻게 하, 어떻게 하라는 거야? 자, 어떻게 하라는 거지? 자, 알 수가 없네요, 일단. 자, 저, 저도 이 게임을 예전에 잠깐, 아주 잠깐 해봤었는데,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잘 모르겠네요. 뭐 아니 이 경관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럼 이쪽으로 그냥 가면 되나? 어차피 경관은 죽었잖아. 자 사망한겨 이건. 아이 이 근처로 가야 되는구나. 자 루시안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열쇠를 얻고요. 자 열도록 하겠습니다. 꼭 떨어뜨려도 입 근처에 떨어뜨리죠? 멍청하게. 자, 다시 한번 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도 이런 거 의외로 좋아해요. 라고 얘기하지만 처음 해보는 겁니다. <laughs> 그, 자, 어, 김관님. 자, 어머, 어머. 자. 자, 이러면 안 돼요. 자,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루시안님, 0개 선물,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게 대체... 자, 대체... 이게 무슨 일이죠? 자, 나한테 떨어져. 자, 빨리 총을 주워. 피아노님, 어서 와요. 제기, 이 멍청한 놈아, 뭐 하는 거야? 자, 거기서 총알을 떨어뜨리면 어떡해요? 급해, 급해. 자, 후. 자, 머리를... 경관님의 머리를 살포시 날려줬습니다. 자. <웃음> <웃음> 세상에. <웃음> 자, 살 것이 전부 <laughs> 썩었어. 근데 이렇게 빨리 좀비가 되는, 되지는 않을 텐데, 굉장히 빨리 좀비가 되죠? <laughs> 자, 총기 사건이 있었어요. 자, 굉장히 조금, 뭔가 무서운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죠. 뭔 소리일까요? 자, 이제 이제는 제가 좀 다양한 게임을 좀 해보려고 생각 중이에요. 자, 너무 제가 여태까진 푸른 게임만 했죠. 푸 게임만 해서 이것저것 좀 다양한 게임을 해보려고, 노력 중입니다. 노력이라기 보다, 안 하면은, 사놓은 게 아깝잖아요. <laughs> 자, 그렇게 잔뜩 사놨는데, 프롬게임만 하고 있는 거. 요 근래는 좀 그랬는데, 이거는 조금, 아예. 자, <laughs> 싱어님 그 점이 장점인데. <laughs> 그러니까 어려운 게임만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제 장점이긴 한데요. 근데 저도 좀 지치긴 해요. <laughs> 자, 저도 아무래도 사람이다 보니까 좀 그런 거를 계속 하면 좀 지치죠. 어쩔 수 없죠. <laughs> 감사합니다. 루시안 님. 아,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참 힘이 되죠. <laughs> 근데, 어, 그, 워킹데드는 워낙 말이 되게 많아서요. 자, 재밌었다는 anybody? 말이 많아서, 그전부터 해봐야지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자, 그래서, 응? 잠깐만요. 집에 누가 있으려나? 궁금하군. 자, 다리 다친 것 치고는 굉장히 잘 걸어 다니죠. 자. 아무도 없어요. 도움이 필요해요. 자, 문을 열고 들어가 봅시다. <laughs> 그니까는 러 한동안은 프롬 게임 좀만 쉬려고요. 그니까는 러뭐 아주 안 하겠다는 게 아니고, 좀 쉬었다가 나중에 좀 보고 다시 프롬 게임 다시 또좀 하고 그러려고요. 자, 나는 좀비도 아니고요 자, 멀쩡한 사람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 정말 장난 아니죠? 자, 이런 색칠 공부가 있다는 건 어린아이가 여기 살고 있, 있었다는 얘기겠죠? 자. 뭔가 굉장히 좀 잔인한 피가 묻어있고요 지금 자빠져도 저렇게 자빠지냐? <laughs> 완전 인형처럼 자빠지냐? 자. 자, 전화가 울리는 소리가 나는데요. <laughs> 네, 닌자 가이덴도 확인는 해야죠. 확인는 해야 되는데. 자, 아, 닌자 가이드 닌자 가이드 자, 공포의 닌자 가이드 자, 일단은 챙겼고요 여기도 아무것도 없죠. 닌자 가이드, 네. <laughs> 그 모르 겠 습니다. 닌자 가이드 는 일단 은 네. <laughs> 5시 43분에 남겨졌 다는 자. 그 남편이 결국은 물렸나봐요. 결국은 물렸다는 얘기 얘기겠죠. <laughs> 아니, 어차피 닌자 가이드엔 패밀리 버전도 하인 해야 돼요. 지금 하기로 약속을 했으니까 하기는 해야 되는데 언제 할지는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난리 난 거죠. 전 세계적으로 지금 좀비가 아무래도 발생을 했나 봐요. 자 지금 난리가 났죠. 아 그리고 오늘 제가 스트레트 화이터 화이 화이브를 샀어요. 아마 한동안은 그거 되게 열심히 할것 같습니다. 넌 사랑한단다. 자. 얼마나 답답할까요? 자 뭔가. 지금 세상은 멸망했는데 멸망에 가는데 자 안티카토님 어서오세요 뭔가 자기 딸이 어디 있다는 거는 알 수가 없고 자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렇죠 자너희 사랑 자. 넌 괜찮니? 자 I'm okay They tried to get me But I'm hiding until my parents come home. 굉장히 똑똑하죠. 자 부모님 자 부모님은 부모님. 어디 계시니? 자, 부모님 그러니까 애를 납두고 그렇게 여행에 가시면 안 됩니다. 자 거긴 안전하니? 자, 좀비들은 나무를 못 올라, 못 올라간다는 그런 설정인가봐요. 자. 자, 난리 났죠? 이러지 마요! 자, 이러지 마요! 이러지 마요! 스 자, 위로 붙이고요. 도망가, 어우! 자, 발로 차. 발로 차. 아, 주먹으로 쳐. 오우. 자. 어이, 젠장. 에, 이러지 마요. 이러지 마요. 이러지 마요. 와이. 발로 차. 받아요. 자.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한 아, 죄송합니다. 아우, 이거 좀 잔인하네요. <laughs> 자, 죄송합니다. 아우, 이거 좀, 조금 잔인하구나. 아, 몰랐네요. 이거 좀 잔인하네. <laughs> 세상에. 자, 온몸에 지금 피, 피떡질을 했죠. <laughs> 굉장히 무섭죠. 이게 좀 잔인하네요, 이거. <laughs> 어... 그래, 네. 사실대로 얘기합시다. 어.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 너 혼자 스스로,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계속 얘기하는 거에 영향을 받아서 맨 마지막에 어떤 사건들의 그런 모임, 그러니까 흐름도가 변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로리모에님 어서 오세요. 자, 해가 떨어진 다음에 가는 게 낫겠죠? 자, 근데 밤에 나가는게안전한게맞을까 <laughs> 모르겠네. 자, 모르기가 힘. 자, Let's <laughs> go. 이게 뭔가 좀 저렇게 어린아이와 그 나이 먹은 남자, 그니까 러 아저씨 캐릭터는 뭔가 되게 케미가 잘 맞는다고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저는 좀 그런 거 같은데. 자, 이것만 그런 게 아니고 뭐, 뭐냐. 뭐, 그 라스트 오브 어스도 그렇고, 그런 걸 보면. 그, 좀, 어린, 그, 여자애와, 그, 그렇죠. 아저씨, 뭐, 라스트 오브 어스, 그런 거 보면, 뭔가 좀 되게 잘 어울리죠? 아청아청 게임. <laughs> 자, 시끄러워요. 자. 아, 진짜 딸같이 생각하는 거죠. 자. 그런, 그런 아청아청 한, 한 거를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자. 그렇죠. 원빈..원빈님은..얼굴이 희지잖아요자 <laughs> 뭔가 총을 쐈죠? 아니 자 약간 도왔습니다 자 우리는 사람이에요 자 우린 사람이에요 여기 어린애가 있어요 자 경찰관이 다행히 들었네요. 야, 야 총부터 싸 놓고 <laughs> 이제와서 미안한 척하면 어떻게 해? 정말 정말 나쁘네요, 이 사람들. 총부터 싸 놓고. 그린. This is Andre. Officer m i I saw a lot the forest, but that was a while ago. Yeah, one we're looking for is still in the neighborhood. Oh shit, you hurt your leg pretty bad. Look, help us find the thing that got our buddy, and we'll take you and your daughter down to my dad's farm to safety. You should be able to fix your leg. Oh, you